안녕하세요. 스타 오브 마인 채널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왜 어떤 가수는 수년간 활동해도 자리 잡기 힘든데 박지현은 단 일 년 만에 국민 브랜드처럼 자리매김했을까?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에서 이름을 알린 후 박지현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최근 유튜브에서는 박지현, 단 한 달 수입이 이십팔억 원에 달한다. 별표는 분석 영상까지 등장해 팬들과 대중을 깜짝 놀라게 했죠. 물론 이 수치가 공식적으로 확인된 것은 아니지만 더 중요한 질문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왜 시장과 광고주들은 박지현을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국민적 브랜드로 인정하기 시작했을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꼭 남겨주세요. 오늘 기사에서 그 비밀을 함께 풀어가 보겠습니다. 박지현의 이름이 대중에게 본격적으로 각인된 순간은 바로 미스터트롯 결승 무대였습니다. 수많은 강력한 경쟁자들을 제치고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그는 단숨에 전국적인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참가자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보여준 진정성과 안정감 있는 가창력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성과는 그를 가능성 있는 신인이라는 틀에서 꺼내어 이미 검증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그의 행보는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각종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방송에서 그의 이름이 자주 언급되었고 다양한 지역 축제의 초청 무대에서 팬들과 직접 호흡을 나누었습니다. 작은 무대에서 시작된 그의 발걸음은 점차 대형 콘서트와 전국적 행사로 이어졌고 결국 시상식의 화려한 포토월 앞에 서는 주인공으로까지 성장했습니다. 박지현은 이제 단순히 한순간에 인기를 얻는 가수가 아닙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이라는 좁은 무대를 넘어 그는 방송, 행사, 축제, 시상식까지 영역을 확장하며 스포트라이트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여정은 그의 음악적 역량뿐 아니라 대중과 꾸준히 소통하려는 진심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작은 무대에서 출발했지만 지금 그는 명실상부 국민 브랜드로 불릴 만큼 확실한 존재감을 갖춘 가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박지현의 스케줄표를 들여다보면 누구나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는 전국을 오가며 하루가 멀다 하고 무대에 올랐습니다. 낮에는 지역 축제 무대에서 팬들과 호흡을 맞추고 밤에는 방송 스튜디오에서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보령 머드축제, 울산 섬 페스티벌, 송도의 여름음악회 등 다양한 행사에 초청되었고 동시에 에스비에스와 티브이엔을 비롯한 주요 방송사 프로그램에도 얼굴을 비췄습니다. 이런 행보는 단순히 바쁜 신인의 열정으로만 설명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치밀하게 설계된 전략의 결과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방송 출연은 대중적 인지도를 넓히는 수단이 되었고 현장 무대는 팬덤을 단단히 묶어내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결국 이 두 가지 축은 다시 광고 계약과 행사 단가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즉, 모든 무대와 출연은 단순한 스케줄이 아니라 수익 구조를 완성하는 톱니바퀴 역할을 한 것입니다.
박지현은 스스로를 소모하는 대신 무대를 통해 가치를 증명하고 다음 기회로 연결시키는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일정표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수익 지도로 불릴 만큼 의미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장이 그를 신인으로 보지 않고 이미 에이급 아티스트로 평가하는 이유입니다. 광고 시장에서 박지현의 존재감은 이미 특별합니다. 한때는 무명 가수로 작은 무대에 서던 그가 이제는 굵직한 브랜드들의 선택을 받는 얼굴이 된 것입니다. 건강기능식품, 아웃도어 의류, 관절 건강제품, 그리고 프랜차이즈 카페까지 업계는 왜 이 신인을 단숨에 광고 모델로 발탁했을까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박지현의 팬덤은 중장년층 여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들은 감정적으로 충성도가 높고 동시에 강력한 소비력을 갖춘 집단입니다. 브랜드가 가장 원하는 타깃과 정확히 겹쳐지는 것이죠. 둘째, 그는 자극적이지 않고 성실하며 꾸준한 이미지를 보여왔습니다. 기업 입장에서 리스크가 거의 없는 모델이라는 뜻입니다. 셋째, 그는 단발성 인기 스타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성장 가능성을 가진 아티스트로 평가됩니다. 실제로 일부 브랜드는 재계약까지 이어지며 신뢰를 증명했습니다. 광고는 단순히 한때의 화제성으로는 얻을 수 없습니다. 시장은 냉정하고 소비자는 더 정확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박지현이 연달아 광고 모델로 선택되었다는 사실은 그가 이미 국민적 신뢰를 얻었다는 증거입니다. 무대 위 가창력과 팬덤의 충성도, 여기에 안정적인 이미지가 결합되며 박지현은 이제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브랜드가 믿고 투자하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성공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팬덤입니다. 단순히 노래를 듣고 박수를 보내는 수준이 아닙니다. 그의 팬카페 엔돌핀은 이미 수천 명의 회원을 보유하며 하나의 거대한 공동체로 성장했습니다. 이들은 공연 티켓을 단체로 예매하고 방송 문자 투표에 집결하며 심지어는 기부 캠페인까지 주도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팬덤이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를 위해 지갑을 열고 시간을 쓰고 자발적으로 홍보에 나서기도 합니다. 이런 행동은 곧 시장과 기업에 강력한 신호를 보냅니다. 박지현을 선택하면 안정적인 소비층과 충성도 높은 지지를 동시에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죠. 무대에서 팬과 눈을 마주치며 쌓은 신뢰는 곧바로 음원 스트리밍으로, 유튜브 조회수로, 다시 광고와 행사로 이어집니다. 팬들의 응원은 단순히 응원이 아니라 실제적인 투자이자 자산이 되는 셈입니다. 그래서 박지현의 성장 과정에서 팬덤은 결정적인 힘으로 작동합니다. 그는 노래를 부르고 팬은 믿음을 보내고 그 두 가지가 만나 지금의 브랜드 가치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박지현의 활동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의 수익 구조가 단순히 한두 가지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방송, 행사, 광고, 그리고 디지털 플랫폼까지 모든 요소가 서로 맞물리며 하나의 생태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방송은 단순한 출연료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대중에게 얼굴을 각인시키고 광고주에게 신뢰를 주며 팬들에게 꾸준히 접할 수 있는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행사는 빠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핵심 축입니다. 동시에 팬들과 직접 만나는 자리이기에 충성도를 강화하는 무대이기도 합니다. 광고는 그가 가진 이미지와 팬덤의 힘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장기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에 유튜브와 음원 활동은 직접적인 금액은 크지 않더라도 브랜드 확산의 허브로 작용하며 다음 무대와 광고로 이어지는 가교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박지현의 수익 구조는 순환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하나가 끊어져도 전체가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서로를 강화하며 더 큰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박지현이 단순한 신인을 넘어 지속 가능한 브랜드로 자리 잡은 이유입니다. 그의 이름이 이제 하나의 시스템으로 불리는 것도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박지현의 여정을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그는 단순한 가수에서 브랜드로 진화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무대에서 처음 주목받은 순간부터 지금까지 그는 빠른 속도로 성장했지만 그 과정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방송을 통한 인지도 확장, 행사를 통한 현장 경험과 팬덤 결속, 광고를 통한 신뢰 구축, 그리고 디지털 플랫폼을 통한 브랜드 확산. 이 모든 요소가 맞물리며 하나의 완성된 구조를 이루었습니다. 대중은 여전히 그를 신인이라 부를지 모르지만 시장과 기업은 이미 박지현을 A급 아티스트이자 안정적인 투자 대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결국 진정한 가치는 숫자가 아니라 구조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박지현은 바로 그 구조를 만들어낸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 공식은 과연 누구나 따라갈 수 있는 길일까? 아니면 박지현만의 특별한 스토리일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팬덤과 시장이 함께 만들어낸 시대적 결과라는 점에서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이제 박지현은 무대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